안녕하세요. 원천세 세 번째 시간 연말정산 편입니다. 연말정산은 일반 근로자를 대상으로 지난 1년간 소득에 대해 실제 납부해야 할 세액을 계산해서 1년 동안 미리 냈던 원천징수 세액과의 차이를 정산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1년 동안 원천징수한 세액이 70만 원인데 실제 소득 및 세액공제를 반영하여 계산한 세액이 60만 원으로 계산되었다면 이 근로자는 연말정산 시 10만 원을 환급받는 것입니다. 반대로 1년 동안 원천징수 세액이 50만 원이었다면 10만 원을 추가로 납부해야 되겠죠. 이러한 환급이나 추가 납부하는 세액의 정산은 2월분 급여를 지급하면서 회사에서 처리해 주어야 합니다. 때문에 회사에서는 직전 연도 소득에 대해 연말정산한 결과를 2월 귀속 원천세 정기신고서상에 반영하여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근로소득편에서 들었던 예시를 가지고 연말정산을 실시하고 홈택스를 통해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작성과 연말정산을 반영한 원천세 신고하는 것까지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를 조회하는 방법부터 해보겠습니다. 근로소득자들은 국세청 홈택스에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한 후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를 클릭하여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 조회로 들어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서비스는 보험부터 연금, 의료비, 교육비, 신용카드 사용 내역 등 연말정산의 소득공제 및 세액공제 자료로 활용하는 자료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각각의 항목을 클릭해 주시면 공제 금액을 조회하실 수도 있고, 파일로 제출할 때는 한 번에 내려받기 버튼을, 바로 출력을 하실 경우에는 한 번에 인쇄하기 버튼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로자는 이렇게 확인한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를 고용주 또는 회사의 연말정산 담당자에게 파일 또는 출력물로 제출하고, 근로자로부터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를 넘겨받은 회사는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를 반영하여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작성하며 작성된 지급명세서는 전자제출을 합니다.